안녕하세요. 수학코치 주현입니다. 이번 강의는 초등수학 삼 학년 일 학기 일 단원 덧셈과 뺄셈입니다. 이 단원의 학습 목표는요. 세 자리 수끼리의 덧셈과 뺄셈은 어떻게 하는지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습 내용으로는 받아 올림이 있는 세 자리 수끼리의 덧셈, 받아 내림이 있는 세 자리 수끼리의 뺄셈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자, 그럼 일 단원 덧셈과 뺄셈 시작합니다. 일 번. 자, 먼저 세 자리 수끼리의 덧셈부터 한번 해볼게요. 우리 이전에 덧셈에 대해서 공부를 했을 거고, 그리고 어, 뭐 한 자릿수나 두 자릿수 더하는 거 이런 것까지는 많이 연습을 해봤을 것 같아요. 자, 마찬가지예요. 이제 반가로 일 번에서 어, 세 자릿수끼리 더하는 것을 한번 해볼 텐데요. 이백삼십오 더하기 이백십이예요. 자, 수 모형을 이용할 거고요. 또 세로셈으로 계산해 볼 겁니다. 자, 일단 수 모형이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자, 수 모형이라는 것은 자, 일의 자리는 낱개 모형, 예, 하나, 둘, 세 개가 있잖아요. 낱개 모형 일의 자리 숫자를 나타내는 어, 낱개 모형이고요. 그 다음에 십의 자리를 나타내는 이 낱개 모형이 열 개가 모이면 어, 십 모형 한 개가 되거든요. 그래서 십의 자리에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십 모형 두 개이기 때문에 십의 자리에 이를 쓸 수 있고, 또 십 모형 이 한 개가, 요거 한 개가 백 모형, 어, 열 개가 모이면 백 모형 한 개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백의 자리, 어, 숫자를 나타내는 이를, 어, 백의 자리에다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의, 백 모형이, 어, 열 개가 모이면 천 모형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백이 열 개가 모이면 천이 되는 것을 이렇게 그 블럭으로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를 수 모형을, 어, 수로 나타내면 천백이십삼이 되는 거죠. 예, 이러한 수 모형을 이용해서 우리가 그, 예, 덧셈을 하고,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이 덧셈을 할 때에, 덧셈이나 뺄셈을 할 때에는 그 같은 자리 수끼리 더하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주로 이런, 이거는 이제 우리가 가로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가로셈과 이 옆에 써 있는 것은 이건 세로셈이에요. 예, 가로는 뭐냐 하면, 어, 왼쪽과 오른쪽을 왔다 갔다 하는 거, 요게 가로죠. 그죠? 그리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요게, 요게 이제 세로셈이 될 거예요. 자, 세로셈으로 놓고 해서 좋은 점은 뭐냐면, 우리가 덧셈 뺄셈을 할 때 어차피, 어, 같은 자리수끼리 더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의 자리수는 일의 자리끼리 더하고, 십의 자리는 십의 자리끼리 더하고, 백의 자리는 백의 자리끼리 더하니까 세로셈으로 놓고 보면 실수하지 않고, 어, 그 같은 자리의 수끼리 맞춰서, 어, 그 계산하기가 쉽다. 예, 그래서 우리가 세로셈을 주로 많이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어, 여기서도 이백삼십오와 이백십이를 세로셈으로 한번 구해볼 거예요. 자, 근데 수 모형의 경우에, 음, 먼저 이 낱개 모형에 나타내는 것이 일의 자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수 모형이 이백삼십오가 되고 또 아래에 있는 수는 이걸 더하는데 누구랑 더해요? 이백십이랑 더하는 거죠. 예, 그래서 낱개 모형이 다섯 개하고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더하면 몇 개가 될까요? 예, 일곱 개가 되는 거죠. 낱개 모형이. 예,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다 칠이라고 쓸 수 있어요. 물론 이거는 일의 자리 바로 밑에다가 칠이라고 써야겠죠. 예, 일의 자리 숫자니까. 자, 그 다음에 그 십 모형끼리 더하는 것은, 어, 십의 자리를 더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삼 더하기 일 하면은, 예, 어, 십 모형이 네 개이긴 하지만 이것이 나타내는 값은 뭐냐면은 사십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삼 더하기 일은 사십 해서, 어, 십의 자리에 사자를 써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백모형, 백모형 두 개와 백모형 두 개를 합하면 백모형이 예, 네 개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더해서 뭐가 된다? 예. 자, 백모형 두 개, 두 개 더하면 백의 자리에다 사를 써주면 사백사십칠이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별로 어려운 건 없는데, 어, 이걸 말로 표현하면은 각 자리의 수를 맞추죠. 예, 이렇게 세로 세면서 각 자리의 수, 수끼리 맞춰놓고, 그 다음에 일의 자리부터 차례로 같은 자리의 수끼리 서로 더한다. 근데 여기에서 그 선생님 꼭 일의 자리부터 더해야 하나요? 어, 이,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백모형부터 더해도 뭐, 뭐, 음, 잘못된 거는 없어요. 그런데 왜 굳이 여기에서 일의 자리부터 차례로 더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냐 하면, 어, 이거는 바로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배우게 되는, 예, 이런 것 때문에 그러는 건데, 받아올림이라는 걸 우리가 배우게 될 거예요. 이제 그것 때문에 우리가 그 일의 자리부터 더하는, 낮은 자리에서부터 계속 더해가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반가로 이 번에서는 이백이십팔 더하기 백삼십칠, 여기서도 수 모형을 이용할 거고, 이렇게 세로셈 이백이십팔 더하기 백삼십칠 해서, 어, 같은 자리끼리 이렇게 맞추죠. 이렇게 맞춰서 놓고 그 밑에 이제 답을 쓸 거예요. 자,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낮은 자리부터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여기서는 이백이십팔이 되죠. 그죠? 이걸로 누구랑 더해요? 백삼십칠과 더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의 자리 숫자를 팔과 칠을 더하면 뭐예요? 예, 십오죠. 십오예요. 십오.
자, 근데 여러분 이 여기에 이제 십오를 써야 되거든요. 팔하고 칠을 더해서 십오를 써야 되는데 요 한 자리에 일의 자리에는 숫자가 몇 개가 들어간다? 예, 하나만 들어가죠. 하나만. 예, 십의 자리에도 수가, 숫자는 하나만 들어가고 각 자리마다 숫자는 하나밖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낱개 모형이 몇 개다? 열다섯 개라는 거를 표현해야 돼요. 팔과 칠을 더하면 이렇게 열다섯 개가 생기거든요. 그렇지만 이 낱개 모형은 일의 자리에다 써야 되는 숫자인데, 수인데, 그것을, 그것이 열 개가 넘어가니까, 열 개 이상이 되니까, 어, 이걸 어떻게 써야 되느냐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는 받아 올림이라는 거를 합니다. 자, 일단은 열다섯 개 중에서 열다섯 개인데 낱개 모형이 그 중에 다섯 개는 우리가 일의 자리에다 그대로 쓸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열 개가 문제인 거죠. 앞에 있는 십이. 이 십을 어떻게 해주냐? 예, 아까 처음에 그 수 모형에서 뭐라고 했어요? 낱개 모형이 열 개가 모이면 누가 돼요? 십 모형 한 개가 된다고 했죠. 십 모형 한 개가. 우리가 그걸 이용하는 게 바로 받아 올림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낱개 모형의 열 개, 요 열 개를 누구로 바꾼다? 그렇죠. 십 모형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예. 이렇게 열 개, 낱개 모형 열 개를 십 모형 한 개로 바꿔주는 거죠. 아시겠죠? 예. 이거를 우리는 받아 올림이라고 얘기를 해요. 받아 올림. 음. 그러면 이제 십 모형 한 개가 올라갔어요. 그거를 우리 세로셈에서는 어떻게 쓰냐면 십 모형 한 개가 어, 낱개 모형 열 개와 바꿔졌다 해서 여기 그 십의 자리 위에다가 일을 써줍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우리가 나중에 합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원래 있었던 이와 삼을 더하면 몇, 얼마가 돼요? 오가 되죠. 그리고 받아올림 한 거 한 개가 있죠. 십 모형 한 개. 그걸 잊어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더하기 삼은 오지만 이 받아올림 한 거 이를 더해서 육이라고 써줘야 합니다. 그죠? 맞잖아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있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똑같아요. 이 더하기 백모형 두 개와 백모형 한 개는 몇 개가 된다? 백모형, 예, 세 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문제 없죠. 십, 음, 백의 자리에 삼을 써주면 삼백이 되는 거니까 그대로 써주면 돼요. 그래서 삼백육십오가 답입니다. 예, 이거를, 어, 이제 글로 설명을 하면, 얘기를 하면, 같은 자리에 수끼리 합을 했어요. 그랬더니 십이 되거나 십보다 크면 바로 윗자리에 일을 받아 올림 한다는 겁니다. 이거 처음에 얘기했듯이 낱개 모형 열 개를 십 모형 한 개로 바꿔주는 거, 이거 자체를 우리는 받아 올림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시겠죠? 예. 그리고 세로셈으로 얘기할 때에는 그의 십 모형을 만약 받아 올림한다. 그러면 여기에 일자를 꼭 반드시 써준다. 십, 십의 자리 위에다가. 그리고, 어, 십의 자리를 계산할 때 일을 더해주는 거를 잊지 말고 하자. 예. 자, 조금 더 해볼게요. 어, 반가로 삼 번에서 백오십구 더하기 백육십사를 해볼 거예요. 음, 이것도 역시 수모형 이용하고 세로셈으로 해볼 건데요. 자, 백오십구죠. 백오십구고요. 더하기 하기를 백육십사 해서 이렇게 자리를 맞춰서 이렇게 적어줬어요. 여기 이렇게 자리 맞춰서. 자, 그러면 일의 자리부터 예, 더해야 되겠죠. 자, 여기에 앞에서 선생님이 잠깐 잊었는데, 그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올림이 있기 때문에 일의 자리부터 계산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낱개 모형이 몇 개인지를 알아서 그것이 열 개가 채워졌으면은 십의 십 모형 할 때 그걸 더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높은 자리부터 계산을 하면, 예를 들어서 높은 자리부터 계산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백 모형은 삼이야. 그죠? 백 모형은 세 개 문제 없어요. 그리고 십 모형은 오죠. 예, 십 모형 두 개랑 십 모형 세 개 더하니까 오예요. 그런데 일의 자리를 더했더니 열다섯 개가 나왔어. 그러면 어, 여기에는 한 자리만 써야 되니까 아, 이게 오가 아니었고 육이었네. 그리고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그렇게 하면은 지우고 다시 하고 지우고 다시 하고 해야 되는 일이 벌어지거든요. 높은 자리부터 계산하면 어, 받아올림이 있었구나. 그리고 다시 고쳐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낮은 자리부터 계산을 해서 낮은 자리부터 계산해서 그것이 열 개 모이면 그 바로 윗자리에 있는 수로 수 모형으로 바꿔주면 된다는 얘기죠. 음. 이해가 될까요? 예. 자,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구와 사를 더하면 뭐가 돼요? 십삼이 되죠. 십삼. 그러면 일의 자리 낱개 모형은 낱개 모형은 열세 개가 나와요. 열세 개가. 예. 그런데 숫자를 일의 자리의 숫자는 한 개밖에 안 들어가는 거죠. 열세 개. 열세 개인데 일의 모형, 예, 낱개 모형 세 개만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일의 자리에. 그리고 이 십은 뭐예요? 예, 십 모형으로 바꿔준다. 그걸 우린 뭐라고 해요? 받아 올림이라고 한다. 이렇게 십 모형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는 세로셈에서 이걸 잊지 말라고 일 받아 올림한 거를 십의 자리 위에다가 써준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원래 있었던 어, 십 모형 다섯 개랑 여섯 개를 더하기 합니다. 자, 더하기 하면 몇 개가 생겨요?
예, 요 파란색 신모형이 열한 개가 생기죠. 음? 열한 개인데 이거 여기 받아올림한 거 여기 빨간색 신모형 받아올림한 것까지 더하니까 총 몇 개예요? 열두 개예요. 예, 신모형은 열두 개가 나오는데 이 이만 십의 자리에 들어간다는 거죠. 왜냐하면 각 자리마다 숫자는 하나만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이 신모형 열 개는 어떻게 하겠어요? 예, 신모형 열 개가 모이면 뭐가 돼요? 신모형 열 개가 모이면 예, 백모형 한 개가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신모형을 받아 올림 하는데 이렇게 백모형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지금 보셨어요? 지금 열 개, 신모형 열 개를 백모형 하나로 바꿔주는 거예요. 됐죠? 예. 그러면 여기 신모형 두 개 남은 거는 여기 써준 거죠. 십의 자리에다. 그죠? 그리고 백모형은 여기 또 하나 받아 올림 했다는 거 얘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원래 있었던 그 백모형 일과 일을 더해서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는 백의 자리에 이를 쓰지 않고 뭐를 써야 돼요? 예, 여기 하나 받아 올림한 거 잊지 말고 하나 더 더해서 삼이라고 써줘야 합니다. 됐죠? 예, 그러면 자, 삼백이십삼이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보면 그 높은 자리부터 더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높은 자리부터 더했어. 그러면 아, 백모형 두 개네. 이 두 개. 그런데 어, 신모형이 몇 개지? 어, 이거 열한 개인데? 아, 그럼 이거, 이거 아니었고 이거 삼이야. 삼이고 여기가 일이야. 예, 그런데 일에, 어, 낱개 모형 더했더니 어, 열세 개네? 아, 그럼 이거 일이 아니었네? 이거 이였네? 그리고 이렇게. 어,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 받아올림이라는 걸 이용을 하면 그걸 이용을 하는 이유가 이 낮은 자리부터 더해서 받아올리면 그 높은 자리로 하나 올려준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받아올림을 이용하면 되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려면 우리는 어차피 낮은 자리부터 더해 올라가야 된다. 예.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예, 같은 자리의 수끼리의 합이 뭐예요? 십이거나 십보다 커요. 그러면 바로 윗자리에 일을 뭐 한다? 받아올림한다. 예. 그래서 우리는 같은 자리끼리 수, 어, 같은 자리의 수끼리 더하되 어, 낮은 자리부터 더해서 그것이 십이나 십보다 커지면 바로 윗자리에 받아올림해서 예, 높은 자리로 올라가면서 더, 어, 더해가면 된다. 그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다음 강의에서는 이렇게 세 자릿수끼리의 덧셈 하는 거를 수 모형이 없이 그냥 세로셈으로 계산하는 것을 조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